안녕하세요. 미카엘택시 미카엘입니다. 예, 여러분 요즘 어떠십니까? 손님 좀 많이 태우고 다니시나요? 주간조일 때는 그래도 그나마 주간에 일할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태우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태우는 것 같은데, 그런데 야간조일 때는요, 정말로 손님이 없어요. 그나마 한 10시, 11시, 그 정도까지는 그래도 좀 피크 시간대라서 그때까지는 있는데, 그 시간이 지나가 버리면 특히 할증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밤 12시부터 새벽 4시까지 할증 시간인데, 이 할증 시간대에 예전에 같았으면은 우리 할증 시간만 뽑아먹고, 할증 시간만 뽑아먹고 그만두자, 일 접자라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할증 시간은 정말 암흑의 세계, 암흑의 시간, 죽음의 시간이라고 저는 표현을 합니다. 정말로 이 할증 시간대 손님 없어서요, 이 길거리에는 뭐 차도 없고 사람도 없고 보이는 곳은 그냥 빈차 등 켜져 있는 택시들 뿐입니다. 또 빈차로 다니는, 여기저기 막 들쑤시고 다니는, 손님 찾아서 산만리, 그런 택시들만 보입니다. 또 각 역 주변이라든가 유흥가 주변에는 또 빈 택시들만이 쫙 늘어서 있죠. 그런데 이 12월 달에 위드 코로나였을 때 말입니다. 위드 코로나였을 때는 그나마 손님이 좀 많았지 않습니까? 오히려 또 우리 카카오 가맹했던 분들이 탈퇴를 많이들 하셨어요. 그럴 정도로 손님이 좀 있었습니다. 그럴 때 뭐 승차 대란, 뭐 택시 대란 이렇게 해서 또 택시 단속한다고, 콜 골라 잡는 택시들 단속한다고 여기저기서 단속을 했습니다. 또한 뉴스 매체, 뭐 TV 뉴스라든가 인터넷 뉴스라든가 이런 데서 또 이 콜 골라 잡는 택시 기사들을 문제 삼아서 한참 많이 또 깠습니다. 모두 다 택시 기사들이 잘못된 것이다 라고 하면서요. 그러면서 뭐 단거리 손님은 콜이 안 잡히고 장거리 콜만 잡힌다. 하여튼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택시 기사들을 비하하는 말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에 와서, 자, 이제는 승객들이 택시를 골라 잡는 그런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택시가 워낙에 많아요. 이제는 막 콜 취소율도 많고요. 너무 멀리서 잡히는데 에이 취소, 다시 콜 불러, 이런 정도로 지금은 승객이 택시가 많아진 겁니다. 승객에 비해서 택시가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 그렇다면은 승객 택시 대란이라든가 이럴 때는 우리 택시들을 비난해 가면서 택시를 단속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손님이 없어서 빈차 등만 엄청나게 켜져 있는 이런 도로를 헤매고 다니는, 이렇게 헤매고 다니는 택시들을 위해서 해주는 건 무엇이 있을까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오히려 택시를 잡는 그런 일들, 뭐 폐택시, 오히려 폐택시라는 것을 더 추가적으로 했죠. 물론 우리 일반 택시와는 좀 성격이 다른 거지만 폐택시라든가 뭐 로봇 택시, 무인 택시, 별게 별게 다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예. 우리 택시들을 오히려 더 죽이는 이런 정책을 더 많아지고 있지, 오히려 지금 우리 택시 기사들을 위한 그런 정책들은 없는 걸로 보여집니다. 오히려 지금 뭐 대통령 후보로 나오신 분들은 뭐 택시에 대한 정책으로 뭐 요금이라든가 뭐 대중교통, 준공영제 뭐 이런 것을 뭐 공약으로 내세웠지만, 지금 당장 손님을 태워야 되는데 손님이 없어서 빈 거리를 누비고 다니는 우리 택시 기사들은 어쩌라는 겁니까? 우리 택시 기사들이 너무 힘들어요. 도로에 사람이 없습니다. 예? 이거 뭐 시간 제한을 뭐 10시까지 하고 6명, 뭐 8명 뭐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그게 9시에서 10시까지 늘린다고 해서 뭐 얼마나 더 나아지겠습니까? 못해도 뭐 한 12시까지는 해야 된다는 그런 주장도 있지만, 그래도 힘듭니다. 할증 시간을 진짜로 앞당겨 주든가, 예? 뭐 방책을 세워야지. 12시 넘어서는요, 이건 정말 없어요. 예전에 제가 지지난주인가 봅니다. 할증 시간에 3명 태우고 11,500원을 찍었어요. 그렇게 돌아다녔는데도 불구하고요. 물론 택시 고수님들이야 뭐 또 어떻게 또 방법이 있고 자기만의 루트가 있으니까 또 그런 분들은 뭐 태우고 다니지만, 대다수의 우리 택시 기사들은 많이 못 태우고 다닙니다. 그래서 손님이 많고 택시가 모자랄 때는 택시를 비하하고 택시를 욕하고 택시 단속을 했으면, 이제는 손님이 적고 택시 반대로 택시가 많아졌습니다. 그렇다면은 택시들을 위해서는 뭘 해줄 겁니까? 예? 정작 택시를 위해서 어떠한 강구를 좀 이런 시기에 강구를 해달라는 겁니다. 뭐 택시 지원금도 좋고 모두 다 좋아요. 하지만 지금 당장 손님을 태우고 내리고 태우고 내리고 하면서 신나게 일을 해야죠. 얼마를 버는 것도 중요한 거지만 내리고 타고 내리고 타고 이런 손님을 태우는 그런 즐거움을 좀 안겨달라 이겁니다.
어떤 즐거움을 줄 겁니까? 택시에 대한 지금 당장 정책을 좀 강구해야 될 것입니다. 12시까지 해주시던가. 진짜 손님이 너무 없어서 답답해서 한번 영상 올려봤습니다. 네. 이상 미카엘택시 미카엘이었고요. 제발 좀 여러분이라도 손님을 많이 태우는 그런 하루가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